미국 경제가 올해 가볍고 짧은 불경기를 겪을 가능성이 61%나 되는 것으로 경제 분석가들이 내다봤습니다. 이는 지난해 10월 조사 때의 63%보다 다소 낮아진 것이지만 연준의 희망인 소프트 랜딩에 성공할 가능성은 그리 높지 않은 것으로 경제 분석가들은 예상하고 있습니다. 한면택 기자가 보도합니다.
미국 경제가 2023년 올 한 해 불경기를 완전 피하기는 어렵지만은 비교적 가볍고도 짧게 지나갈 것이라는 희망은 여전히 유지되고 있습니다. 미국의 경제 분석가들은 미국 경제가 올해 불경기를 겪을 가능성은 61%나 되는 것으로 월스트리트저널이 보도했습니다. 대신 대다수 분석가들은 마일드한 recession, 즉 가벼운 경기 침체를 겪다가 올 하반기나 내년 상반기에는 반등하는 가볍고도 짧은 불경기가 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다고 월스트리트저널은 전했습니다. 월스트리트저널이 경제학자와 분석가 70여 명을 상대로 1월 6일부터 10일 사이에 설문조사한 결과 미국 경제가 12개월 내 불경기에 빠질 가능성은 61%로 나타났습니다. 이는 지난해 10월 조사 때 63%보다 약간 낮아진 것이지만 여전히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 겁니다. 경제 분석가들은 미국의 GDP 경제 성장률이 올 1분기에는 0.2%에 그치고 올 2분기에는 끝내 마이너스 0.4%로 후퇴하며 3분기에는 제자리함으로써 가벼운 불경기에 빠질 것으로 예상했습니다. 이어 올 4분기에는 플러스 0.6%로 미세한 회복을 보일 것으로 내다봤습니다. 이 같은 예상으로 경제 분석가들의 다수는 올 2분기와 3분기에 미국 경제가 마일드한 recession에 빠질 것으로 우려하고 있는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. 경제 분석가들은 또 다른 불경기의 결과인 일자리 감소가 2분기부터 연말까지 계속돼 한 달 평균 7만 개씩 줄어들 것으로 경고하고 있습니다. 현재는 한 달에 20만 개 이상 일자리를 늘리고 있어 올 2분기부터는 고용시장이 크게 흔들릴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. 경제 분석가들은 평균으로 연준이 올해 5% 이상으로 기준금리를 올린 다음 연말까지 장기간 유지시키고 다시 금리를 인하하기 시작하는 시기는 올 연말이나 2024년 상반기에 가능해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. 소비자 물가는 현재 6.5%에서 오는 6월에는 3.6%로 대폭 낮추고 올 연말에는 3.1%까지 더 낮출 것으로 경제 분석가들은 기대하고 있습니다. 미국의 소비자 물가가 연준의 목표치인 2%에 접어드는 시기는 2024년으로 6월에는 2.6%, 12월엔 2.4%가 될 것으로 경제 분석가들은 예상했습니다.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.